Buddy, you're a boy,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. Gonna be a big man someday. You got mud on your face.
현경이?
헤이, 헤이.
어, 어,
자, 한 번, 두 번 때리고, 호, 호. 그 다음에, 후이, 후이.
어, 어.
한 번, 으, 무겁게 들어서 한 번 더 때리고, 호, 한 번, 두 번 때리고, 그냥 밀가루 한 통 더, 한 번 통 때리고, 징, 뭐, 징 한 다음에, 어, 한 번, 두 번.
어. 어. 밀가루를? 누구를?
예?
누구?
현경이요.
현경이 누구? 여기? 아, 여기? 무섭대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시작.
이제,
복수. 어, 어, 한번 넘어갔어. 탭 한번 쳤어. 빨리 마스크 쓰고. 한번 넘어갔어.
주먹으로 치는 거 아니야.
주먹 치는 거 아니야. 어, 어, 잡았다. 어, 또 잡았어. 어, 어,
여기, 여기, 빨개.
어. 어! 두 번 넘어갔어. 어, 달려들어. 어, 주먹치기 없어. 잡아, 잡아, 붙잡아야 돼. 어, 발짝이 없어. 잡았어, 잡았어. 어, 뒷다리 잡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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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 번 넘어갔어.
네 번.
세 번 넘어갔어, 계속. 야, 야, 네가 좀 넘어봐. 봐주는 거야? 봐주는 거 아니지?
봐준다는 댓글이 많더라고.
어, 봐준다는 말이 많던데. 어? 남, 어, 남자가 좀 봐준다 이렇게 하던데. 어. 네, 네. 아니, 남자가 봐준다고 하던데 봐주는 거야, 뭐야? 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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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탭 세 번 쳤다, 이씨.
세, 세 번 쳤어? 어이, 진짜. 킥복싱 하는 거야, 이제?
아니요.
일어나. 일어나.
바로 차려, 인사. 어.